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해 일 일 대만 영어신문사는 방탄소년단이 Life Goes On으로 빌보드 싱글 차트 핫 백이 일 위에 올랐으며 한국어 곡이 싱글 차트 정상에 오른 것은 빌보드 육십이 년 역사상 처음이고 비영어 곡이 발매 첫 주차 일 위에 오른 것도 처음이라며 BTS 관련 소식을 대만 국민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환구시보의 영문판인 글로벌 타임즈에서는 이를 두고 중국의 많은 BTS 팬들이 그들의 앨범을 사줘 BTS가 일 위에 오르는데 도움을 줬다며 이는 중국의 공이라 말한 점도 같이 보도했습니다. 중국이 저렇게 말하는 근거는 뭘까요? 위버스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운영하는 플랫폼으로 굿즈를 판매하고 그룹 멤버들이 팬들과 소통하는 공간인데 위버스의 BTS 계정 가입자는 육백칠십삼만 정도이며 이 중 백십오만 명이 기타 가입자로 분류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타 가입자는 주로 인터넷 접속이 막혀 있거나 제한된 지역에서 브이피엔을 이용해 우회 접속하는 방식으로 가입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관계자들은 이 가입자 대부분을 중국인으로 예상합니다. 그 수치는 국내 가입자 사십구만, 일본 가입자 삼십오만 합한 것보다 많은 수치인데 중국은 이들이 BTS의 매출에 도움을 줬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다수 전문가들은 BTS는 중국 의존도가 그리 크지 않은 그룹이고 최근 발표곡들이 빌보드에서 상위에 오르는 등 세계적으로 호평을 받고 있어 그룹 주가와 실적에 미칠 영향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대만의 언론들은 칠 일, 팔 일 연일 방탄소년단이 이공이공 마마에서 팔 관왕에 오른 소식과 대상 네 개를 이 년 연속 수상했다는 소식도 같이 전했습니다. 대만 아미들의 BTS 사랑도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입니다. 대만 아미들은 온라인상에서 같이 모여 이번 마마 공연을 생방송으로 봤는데요. 지금부터는 그들의 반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말 기대되는 공연이야. 공연도 기대되지만 타니들 건강과 안전이 우선이야. 무대도 기대되지만 일단 안전에 유의해줬으면 해. 무대에서 공연하는 분들이나 근무하시는 분들 가장 먼저 방역에 신경 써주세요. 오늘 공연은 전부 사전 녹화로 진행된다고 해. 레드카펫이랑 공연은 사전 녹화로, 그리고 대상은 생방송으로 할 것 같은데 올해 연말은 좀 편안하게 시상식을 볼 수 있을 것 같네. 전 세계 아미들은 이미 마마 앞에서 타니들 기다리고 있을 듯. 핸드폰 옆에 두고 계속 다이너마이트를 듣고 있는데 진짜 무대 시작한 줄 알고 깜놀함. 시작한다. 탑 텐 축하합니다. BTS는 안부 인사도 귀엽네요. 탑 텐 축하합니다. 타니들이 이런 식으로 각자 무대에 나오는 것은 약간 어색한 모습이 있네. 저 미래에서 온 것처럼 보이는 분은 지금 소독약을 뿌리는 건가? 상을 받고 나면 바로 손을 씻었으면 해. 이번에는 시상식 진행 속도가 좀 빠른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와, 이번 시상식은 정말 빠르게 진행하네. 나는 그래서 더 좋긴 하지만. 마마에서 연속 삼 년 올해의 앨범상을 수상하네. 축하합니다.
방탄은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져. 처음에는 진지하게 시작해서 끝은 따뜻하게 마무리되니 좋다. BTS 공연을 본다는 것은 뭔가를 즐긴다는 기분이 들어. 보고 있으면 말은 못하겠고 좋아서 엉엉 울고만 싶어. 이번 공연 정말 훌륭했어. 슈가의 빈자리가 좀 아쉽지만 얼른 건강 회복하길 바래. 현장에서 보지 못한 것이 정말 아쉬울 뿐이야. 다이너마이트의 V 파트와 알엠이 V를 보는 장면은 볼 때마다 훈훈하네. 다이너마이트 댄스 브레이크는 정말 최고야. 나이트에 있는 느낌이 들어. 댄스 브레이크, 나 지금 소리 지르고 있어. Oh my god, Dance Break. 와, 진짜 죽인다. 진짜 죽여. 빅히트 요즘 복고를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 이 무대를 위해서 BTS가 성심을 다한 모습이 보여서 좋아. 네 곡 모두 좋았고 스타일도 다 달라서 더 좋았어. 무대 전체에서 멤버들이 아픈 슈가를 위해 그 자리를 비워둔 것이 참 감동적이야. 다이너마이트 무대는 참 좋네. 복고풍 스타일이 정말 쩌네. 올해 무대는 최고였어. 특히 Black Swan 무대는 진짜 아름답다. 저 Black Swan 무대는 다시 재방으로 봐야겠어. Life Goes On 무대는 아미를 울게 만들었어. 이런 무대를 만들어주신 BTS에 감사를 표합니다. 비는 말솜씨가 더 늘었네요. 각자 마스크를 쓰고 각자 자신의 마이크를 쓰는 모습은 칭찬받아야 해. 방역에 상당히 신경을 쓴 모습이네. 전부 마스크를 썼네요. 타니들도 방역에 주의해야죠. 공용 마이크를 쓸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각자 마이크를 쓰는 모습을 보니 다행이야. 한국 연예계가 전염병이 재발할까봐 많이 무서워하는 것이 보이네요. 모두들 아무 일도 없기를 바랍니다. 도대체 언제 이 병이 끝나서 타니들을 무대에서 볼 수 있을까? 지금은 BTS 모두들 아무 일 없기를 기도하는 수밖에. 이 어려운 시기가 빨리 지나가기만을 바래. 마스크를 써도 멋지네. 타니들이 우리 아미들 안부를 물어볼 때는 눈물이 났어. 시작은 방탄 로고로, 끝은 아미 로고로 눈물 난다. 슈가가 쓰리디로 나온 장면은 정말 눈물이 났어. 그러게 가짜인 줄 알았지만 나도 눈물이 났어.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정말 감동적이고 재밌었어. 정말 슈가 때문에 많이 울었어. 나도 쓰리디 슈가를 보는 순간 눈물샘이 터져버렸어. BTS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올해도 수고하셨습니다. 매번 마마를 볼 때마다 전설의 이천십팔 년 무대가 생각이 나. 타니들이 이렇게 멤버들끼리 서로 도움을 주고 보살펴줘서 정말 고마워. 정말 수고했습니다. 서로 얼굴을 보기를 기대합니다. 아미들과 함께 본방을 사수해서 너무 행복했어. BTS는 십만 외교관 역할을, 아니 그 이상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이 자랑스러운 젊은이들이 더 힘차게 세상을 호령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